여기는 분단의 상징 민통선 안에 자리 잡고 있는 해마루 광성교회입니다. 동시에 통일을 위해 기도하는 집인 해마루 수도원입니다. 저는 해마루 수도원 원장 정성진 목사입니다. 지금 여기에 보이는 마크가 해마루 수도원의 마크입니다. 이 마크는 한자 올레자를 지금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와 그에게로 모든 사람이 모여오는 형상으로 만들어진 올레 십자가입니다. 여기에 담겨 있는 의미는 통일이여 오라. 두 번째 의미는 모든 사람들이 큰 사람인 예수님께로 모여오는 통일, 복음 통일을 뜻하는 내용으로 우리 해마루 수도원 통일을 위한 기도의 집의 상징인 그러한 심볼 마크입니다. 이 자리는 해마루 수도원 예배실입니다. 18평 되는 조그마한 공간이지만 의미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 의자는 책상이 아니고 수도원 의자입니다. 그리고 기도의 무릎대가 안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릎대를 끼우고 기도하면 1시간, 2시간 무릎을 꿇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이제 기도의 무릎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천정을 보시면 이것은 지금 예수님의 가시면류관과 12개 등은 12사도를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곳에 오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시관을 쓴 것처럼 고난을 자취하고 기도하며 그리고 나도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 하는 뜻을 이 등에다가 붙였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바라보는 것만 아니라 지고 가는 것이다 하는 의미의 천장에 십자가를 이렇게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지금 시멘트 구조로 만든 십자가가 있는데 이것은 성경 66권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이 강대상은 그 공예 작가가 2달 걸려서 만든 수작품입니다. 그 다음에 저 성찬기는 이스라엘 올리브 나무로 만든 성찬기입니다. 이건 우리 전통을 따라서 시작을 알리는 징이 있습니다. 예배를 시작할 때 우리는 우리 전통에 익숙치 않아서 이렇게 우리 것으로 하는 것을 오히려 배타하는 경향이 있는데, 우리 거 너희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 모든 것은 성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제사장들이 예배를 알릴 때 불었던 바로 양각 나팔입니다. 양각 나팔이란 건 양의 뿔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곳은 언제나 함께 통일을 위해 기도하고 개인적인 제목으로도 기도하는 그러한 통일 기도의 집 해마루 수도원입니다. 많이들 오셔서 함께 기도하며 통일을 위해 기도하는 전당을 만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곳은 남북 통일의 방입니다. 북한의 자수 공장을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보내준 153마리 물고기를 보내온 것입니다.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을 따라 그물을 던졌을 때 많은 물고기가 잡혔는데 그것이 153마리였다는 성경 말씀을 따라서 그 소원을 담아 남북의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날을 그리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리라 하는 기원을 담은 기도의 방입니다. 하나님께서 남북의 통일을 속히 허락해 주시기를 함께 기원합시다. 이 방은 평화 통일 기도의 방입니다. 지금 이 방에 놓여있는 십자가는 100년 된 나무로 만든 십자가입니다. 평화 통일은 이 나무가 찢어지고 갈라져 있는 것처럼 우리가 피눈물 나도록 살이 터지도록 간절하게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십자가 위에 평화의 새들이 깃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간절하게 평화 통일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진정한 평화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집의 이름은 대치산방입니다. 큰 바보의 집이다.
우리 모두가 통일을 위해 기도하고 통일이여 어서 오라 우리가 힘차게 노래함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의 평화, 통일, 복음 통일을 속히 허락해 주시기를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